오늘은 환자분께서 이제 전반적으로 실로서 리프팅을 한번 하시려고 오셨는데요. 이중턱 쪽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하셔가지고 이중턱 쪽을 민트실로 좀 당겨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얼굴을 당겨 볼까 했는데 아래쪽으로 올리면 참 좋겠지만 심부볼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근데 아래쪽을 당겼을 때 볼 옆쪽에 처짐이 좀 있으셨고 주름이 좀 잡힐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올리면서 자연스러운 리프팅을 추구할 거고요. 오늘은 민트실 뿐만 아니라 원더리프트라고 해갖고 요즘 종근당에서 나온 한 2배 효과가 나타나는 실이 있어요. 민트실의 2배 효과 난 애를 양쪽으로 2개씩 걸어갖고 뒤쪽을 올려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어려 보이게끔 바꿔볼까 합니다. 좀 아프신데 잘 참아주세요. 자, 가쪽으로 들어가는 원더 같은 경우는 L튜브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보시면은 끝이 좀 달라요. 이게 L 타입이라서 끝이 약간의 좀 뾰족하고, 장점이 있다면 잘 들어가는 거고 단점이 있다면은 운 나쁘면 멍이 좀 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뽑은 다음에
넣고 걸어버리죠.
이중턱 같은 경우는 조금 세게 당겨놔도 다 풀리거든요. 처음에는 좀 강하게 당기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정면 봐주시고.
자, 시술은 다 끝났고요. 만지면은 아픈 거는 한 달 정도? 근데 막 엄청난 통증보단 가볍게 아플 거고, 두통이 한 일주일 정도 있을 수 있어요. 저희가 처방전 드리는데 항생제랑 타이레놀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3일치 챙겨 드신 다음에 그 후에도 두통이 좀 심하네 라고 한다면 타이레놀 하나씩 좀 드시면 도움 좀 되실 겁니다. 거울 한번 보여주시고요. 어떠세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다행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실리프팅 두 가지 종류를 써가지고 환자분 얼굴을 당겨봤는데요. 민트실보다 인장력이 훨씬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 원더리프트와 그리고 기존에 많이 사용하고 있던 민트실을 사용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실질적으로 바늘 길이, cannula 길이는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우리가 사용하던 민트실이에요. 끝 자체가 완전히 blunt end죠. W 타입으로 불리는 cannula로서 들어갈 때 좀 힘들지만 혈관을 거의 손상을 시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가쪽으로 강하게 잡아당겼던 원더리프트예요. 원더리프트는 L튜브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약간은 좀 피부를 뚫고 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들어갈 때 굉장히 수월합니다. 이게 민트실 같은 경우는 그냥 넣고 빼요. 쭉 빼면은 이 가쪽에서 끝에서 쭉 올라가면서 걸립니다. 걸리면서 실이 이렇게 빠져요. 빠지면은 보시다시피 이쪽 방향으로 걸리는 훅과 이쪽 방향으로 걸리는 코, 그 두 가지 방향으로 인장력이 이렇게 잡혀요. 다만 우리가 지금 사용했던 원더리프트 같은 경우는 들어갔다가 한번 걸리고 빼요. 뺀데 끝이 없죠. 굉장히 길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해서 안쪽에서 걸고 세 번을 더 걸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뭐 인장력이 2.5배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한 1.5에서 한 2배 정도 나타나는 것 같고요. 그럼 얘를 어떤 식으로 넣냐? 얘는 일자로 걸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거는데, V자로 걸게 되면은 또 깊게 들어가니까 아프다 보니까 약간 끝에서 다시 조그만 V를 다시 걸어서 W로 걸어버릴 때도 있고, 이게 그림으로 잘 표현이 되나요? 그래서 강한 인장력으로 거의 풀리지 않게끔 합니다. 실 자체가 우리 두피나 이런 얼굴 안에 들어가 있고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 몸에 어느 순간 실이 들어가 있다는 걸 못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실 계속 느낌 나는 거 아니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원더리프트랑 민트실이랑 같이 당기니까 굉장히 좀 젊어지고 확 당겨지는 효과가 나타나죠. 강한 인장력의 원더리프트는 함부로 막 여기저기 사용한다기보다 보통 뒤쪽 라인을 우리가 강하게 진짜 쫙 버티도록 잡아당길 수 있는 부위에 많이 사용한다는 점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민트만 고집할 게 아니라 이렇게 인장력이 더 강한 실도 한번 섞어감으로써 더 좋은 실리프팅 효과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예뻐지실 겁니다.